안녕하세요. 제육 회 해커스 모의고사 두 번째 시간 십일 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속중개계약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일 번 전속중개계약서는 오 년 보존이 아니고 삼 년 보존이죠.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이고요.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 오 년 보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인적사항은 공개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의뢰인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은 공개하여서는 아니 되고요. 공시지가는 임대차인 경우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자, 삼 번입니다. 일반 중개계약 표준서식이나 또는 전속중개계약서 유효기간은 원칙 삼 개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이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고 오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의뢰인 스스로 발견한 거래 상대방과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위약금 없습니다. 위약금이나 중개보수는 없고요. 단지 실비만 지급을 합니다. 실비만. 예, 그래서 사 번도 틀렸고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삼 번. 유효기간은 원칙 삼 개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일주일에 이 회가 아니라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처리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위약금 없고요. 스스로 발견한 경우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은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거래정보사업자 시험에 한 문제 출제되죠. 일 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받고자 하는 자는 공인중개사 일 명 이상을 고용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공인중개사 일 인 이상 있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는 오 빼기 이는 삼이라고 했죠. 개업공개사는 전국적으로 오백 명 이상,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됩니다. 정보처리 기사 일 인 이상 있어야 되죠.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도 확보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지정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가 아니라 일 년 이내입니다. 일 년 이내에 정보망 설치 운영해야 되고 일 년 이내에 정보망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하는 자는 신청하는 자는 운영규정을 정하여 신청서와 함께 제출하는 게 아니라 지정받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정보 거짓 공개하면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거래정보사업자가 차별적으로 정보를 공개하면 지정이 취소될 수 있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육 번에, 아, 오십육 번이 아니라 오십오 번에 육 번, 칠 번에 있습니다. 개업공개사가 정보를 거짓 공개하면 업무정지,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보를 거짓 공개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중개업무 수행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의뢰인에게 주민등록증 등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증표를 제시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동의하냐 물을 필요 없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법 제이십오 조에 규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개업공개사는 임대 의뢰인이 중개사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는 이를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설명서 서식에 기재도 해야 됩니다. 설명하고입니다. 설명하고, 하고 대신에 하거나 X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설명하거나가 아니라 설명도 하고 기재도 해야 됩니다. 삼 번 개업공개사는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래계약서를 오 년, 확인설명서 삼 년 보존해야 됩니다. 뭐 보관이라고 했는데 법조문은 보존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존, 보관 가지고 시험에 내진 않겠죠. 계약서 오 년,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 삼 년이고요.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서류는 오 년 보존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 및 소공은 계약서 확인설명서의 서명 및 날인입니다. 계약서 확인설명서 빼고는 모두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오 번 소속공개사가 거짓계약서, 이중계약서, 다운계약서 적으면 자격 정지할 수 있고요. 개업공개사가 이중계약서 적으면 임의적 등록 취소, 등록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 이중계약서를 적어도 징역 벌금 대상은 아닙니다. 행정처분 대상일 뿐입니다. 자, 다음은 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배상 책임 시험에 두 문제 출제됩니다.
일 번 개공이나 그 보조원이 아닌 제삼자에 의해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 이 법상. 네, 맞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개업공개사만 보증가입을 하죠. 그리고 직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보기 때문에 개공, 소공, 보조원이 잘못해서 손해가 발생하면 이 법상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는 공제금, 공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무등록 중개업자는 보증가입이 안 되니까 무등록 중개업자의 중개로 손해가 발생을 해도 보험금을 탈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만 민법에 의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겠죠. 그렇지만 보험금 지급 대상은 아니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일 번 맞습니다. 이 번 보조원의 고의로 인한 불법행위에 개업공개사가 가담하지 아니한 경우에 개업공개사의 책임을 정함에 있어서 과실상계를 인정한다. 예, 과실상계 원칙이 적용됩니다. 의뢰인의 과실이 있으면 의뢰인 과실 비율만큼 빼고 손해배상을 합니다. 삼 번 중개업무 개시와 동시에 보증 설정을 해야 된다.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 삼 번이 틀렸네요. 삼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오십육 번에 일 번에 있습니다. 업무 개시와 동시에 하는 게 아니라 업무 개시 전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업무 개시 전, 즉 등록증 교부 전입니다. 등록증 교부 받고 나서 업무 개시 전 X입니다. 왜냐하면 등록증 교부 전에 보증 설정 여부를 확인하고 지체 없이 등록증을 교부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번 일억 원의 보증을 설정한 개업공개사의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이억 원의 재산상 손해가 발생한 경우 개업공개사는 이억 전액을 배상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법제 삼십 조 일 항에 보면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손해 입힌 전액을 다 배상해야 됩니다. 다만 보험회사의 경우에는 보험가입한 만큼만 배상하겠죠. 나머지 차액은 개업공개사 개인재산 가지고 배상을 해야 됩니다. 오 번 개업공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보장기관 및 그 소재지, 보장기간, 보장금액을 거래 당사자에게 설명하고 그 사본을 교부해야 됩니다. 설명도 하고 교부도 해야 되고요. 둘 중에 하나라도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아예 처음부터 보증 설정도 하지 않았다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금지행위입니다. 법제 삼십삼 조 금지행위. 우리 암기 프린트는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이렇게 암기를 했죠. 자, 기역은 중개보수를 초과해서 받았으나 수표를 받았으나 부도가 나서 현금하지 못해도 금지행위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현금을 초과해서 받았다가 돌려주어도 금지행위입니다. 그러나 받기로 약속만 하고 실제 수령하지 않았다면 금지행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직접거래, 의뢰인과 직접거래하면 금지행위입니다. 디귿은 분양 관련 증서 매매를 업으로 하거나 중개하면 금지행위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리을 단체를 구성하여 단체 구성원 이외의 자와 공동중개 제한, 왕따시키는 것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금지행위입니다. 법제 삼십삼 조 개업공개사 등의 금지행위가 되겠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문제입니다. 중개보수와 관련해서 틀린 것 했는데 중개보수에 대해서는 시험에 두 문제 출제됩니다. 일 번은 동일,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면 동일한 중개상물, 동일 당사자, 동일한 기회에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한다. 즉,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로 눌러 사는 임대차 계약, 매매 계약이 동시에 일어나면 매매에 대한 보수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틀렸네요. 주택에 대한 중개보수는 중개사무소 관할 시도조례입니다. 사무소 관할. 자, 그래서 사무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경기도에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개도 서울시 조례가 아니라 경기도 조례가 정하는 보수를 받습니다. 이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고요. 삼 번 중개사물인 건축물 중 주택과 상가의 면적이 동일한 경우에는 주택에 대한 보수를 적용한다. 예, 그렇습니다. 이분의 일이 주택이면 전부 주택에 대한 보수를 적용합니다. 동일하면 딱 절반이 주택이니까요. 이분의 일 이상이니까 이상이면 그 숫자 포함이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상가나 토지에 대한 중개보수는 거래 당사자 일방으로부터 거래 유형의 구분 없이 거래 금액의 천분의 구를 한도로 한다. 네, 그렇습니다. 한도 천분의 구 범위 내에서 당사자 협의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매매든 임대차든. 주택의 경우 만약에 매매인 경우는 최대 영 점 칠, 임대차는 최대 영 점 육 퍼센트 범위 내에서 다시 시도조례로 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분양권인 경우에는 실제 주고받는 돈입니다. 분양가에다가 곱하기 요율을 하는 게 아니라 계약금, 중도금, 실제 들어간 돈에다가 프리미엄까지 합산을 합니다. 따라서 십육 번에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무소 관할 시도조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기역에 보니까 보조원이 되고자 하는 자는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했는데, 실무교육은 등록관청도 실시할 수 있고 시도지사도 실시할 수 있기 때문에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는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유사명칭 사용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포상금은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에 무부양, 광시, 공시 일곱 개입니다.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되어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개공 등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유사명칭 사용금지는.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처음에 자격증을 교부할 때는 수수료 안 내고 재교부할 때는 수수료 냅니다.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모두 틀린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십팔 번 문제입니다. 협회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공제사업 운용 실적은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협회보 또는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협회 인터넷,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게시해야 됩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책임준비금은 총수입액이 아니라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입니다. 지급정, 지급 적립비율, 지급적립비율은 백분의 백 이상이죠. 지급 여력은 백분의 백 이상을 유지해야 되지만, 예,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금융감독원장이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 이 개선명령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는 경우 협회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할 수 있습니다. 공제운영위원회는 십구 명 이내입니다. 그 다음에 협회 회장 그리고 임원, 운영위원회 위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임원이 아니고 임원의 경우 이사회가 추천한 임원이죠. 협회 회장은 당연직 임원, 어, 당연직 위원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책임준비금은 협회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이고요. 지급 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 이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행정처분 틀린 것입니다. 일 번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을 알게 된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시도지사가 자격정지 처분할 수 있도록. 이 번 업무정지 처분은 가중하더라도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 예, 그렇습니다. 이분의 일을 가중하거나 줄일 수 있는데 업무정지, 자격정지 모두 육 개월 초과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와 사무소 소재지 시도지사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 시도지사가 처분에 필요한 절차를 이행한 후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통보한다. 처분에 필요한 절차가 뭡니까? 처분에 필요한 절차가 바로 자격취소는 청문이고요. 자격정지는 의견 진술기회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사 번 맨 밑에 있는데 따라서 청문과 의견 진술기회 부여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는 모두 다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 사 번은 행정처분이 어, 제척기간이 있는 게 행정처분 중에서 오직 업무정지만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정처분이라고 해서 X입니다. 업무정지 처분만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못한다. 업무정지만 소위 제척기간이 있습니다. 오 번 자격 취소 처분을 한 시도지사는 그 사실을 오 일 이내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된다. 자, 오 일이라는 숫자는 공인중개사법에는 오직 여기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허가구역 지정 공고하면 오 일 후에 효력, 효력 발생한다는 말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번 문제입니다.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사유 아닌 것은 했는데 이건 암기사항입니다. 암기해야 되죠. 행정처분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니까요. 정답은 바로 눈에 보여야 되는데요. 오 번이네요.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 설치하면 이중사무소와 처벌규정 똑같습니다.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임의적 등록 취소입니다. 자, 그런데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결격사유, 그 다음에 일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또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 한 경우 상호 성명 사용하게 하는 것은 양도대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부 절대적 취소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십육 번에 해부결의 소양 없이 절대적 취소 암기해야 됩니다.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거 삼 번인데요. 이게 삼 번이 삼 플러스 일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과태료 한번 빼더라도 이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절대적 취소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사십사 번에 십이 번, 십삼, 십사, 십오 번을 구분해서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